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육 점 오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학습 목표를 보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해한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생각 열기, 오려낸 삼각형 겹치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 활동을 통해 알 수 있는 사각형의 성질을 생각해보자. 자, 맨 처음에 직사각형 모양의 이거 색종이 두 장을 약간 이게 엇갈리게 놓습니다. 그러면 엇갈리게 놓은 다음에 엇갈리게 놓은 부분을 밑에서 표시해가지고 자, 이 부분을 오려냅니다. 자, 오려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대각선을 이렇게 또 오립니다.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든 다음에 어, 요 아래에 있는 삼각형을 이렇게 백팔십 도 회전해서 이 C점이 이쪽으로 오고 B점이 일로 오고 A가 이쪽으로 오게 얘를 회전시켜서 이렇게 놓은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두 개의 삼각형을 한번 이렇게 포개어보는 그런 그림입니다. 다시 이렇게 엇갈려서 놓고 사각형을 오려낸 다음에 대각선을 한번 더 잘라서 얘를 백팔십 도 이렇게 회전했습니다. 자, 우리 활동 일. 자, 삼, 음, 삼각형, 자, C prime D A prime에서 요 삼각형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변 에이비와 비씨와 길이가 같은 변을 각각 찾아보자. 이게 우리 이렇게 싹 백팔십 도 뒤집어서 포개니까 완전히 포개어졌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에이비하고 같은 건 쭉 와서 요거, 어, C prime D 이 길이가 에이비하고 같고, 그 다음 비씨하고 같은 건, 음, 요렇게, 요렇게 포개졌어. 비씨하고 같은 거는 요렇게. 그럼 A prime D가, 어, 비씨하고 같습니다. 어. 자, 그 다음 활동 이 번. 자, 삼각형, 어, C prime D A prime, 음, C prime D A prime 요 삼각형에서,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B와, 어, 크기가 같은 거. 요게 이렇게 지금 요게 일로 오고 요게 일로 왔죠? B가 일로 왔죠? 그럼 B하고 각이 같은 건 각 D가 됐습니다. 그래서 각 B와 각 D는, 어, 포개어 보니까 각이 같다는 사실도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요변 요변도 같고 요변 요변도 같다는 사실을 실제로 삼각형을 오려보니까 알 수 있었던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평행사변형은 어떤 성질이 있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평행사변형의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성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합니다. 참고로 이 평행사변형의 세 가지 성질은 평행사변형의 성질만이 아니라 나중에 공부하면 알겠지만 이 성질 세 가지는 직사각형의 성질도 되고 마름모의 성질도 되고, 어, 정사각형의 성질도 됩니다. 왜냐? 직사각형도 알고 보면 평행사변형도 되고 마름모도 봤더니 평행사변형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세 가지는 단순히 평행사변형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나오는 직사각형, 마름모, 평-, 어, 정사각형의 성질까지 함께 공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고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음, 우리 일단 사각형 기호부터 알아봅시다. 사각형 기호는 이런 기호를 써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이렇게 이렇게 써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라고 씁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읽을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라고 읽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사각형에서는 자, 이 각 B의 대각은 뭐냐 하면 각 D. 그 다음에 어, 변 에이비의 대변은 뭐냐 하면 변 씨디가 대변이 됩니다. 우리 사각형은 꼭지점의 개수가 짝수개이기 때문에 어, 각의 어, 대각이 각이 되고 변도 마주보고 있는 게 변이 됩니다. 근데 이게 홀수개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됐나요? 참고로 이게 홀수개에 있을 때는 어, 각 A의 대변은 하면 변 비씨가 됩니다. 이 홀수개에 있어서 각이 바라보는 게 변, 변이 바라보는 게 각이 됩니다. 이게 홀수개, 짝수개, 삼각형, 사각형이 좀 다릅니다. 음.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내용. 자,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사, 음, 평행한 사각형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면 우린 이미 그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평행사변형 다섯 글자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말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또 평행한 두 직선이 그 한 직선과 만날 때 우리 평행하면 억각이 같다. 또 평행하면 동위각도 같다. 우리 이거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주로 억각이 많이 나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생각 열개에서 아까 삼각형 두 개를 오려서 이렇게 붙이면 어, 대변의 길이가 같고 대각의 크기가 같은 걸 사실은 직접 실험은 못했지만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 이게 모든 어떤 그런 평행사변형에서 다 성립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아까 뭐가 인정된다고 했습니까? 평행사변형 다섯 글자에 아, 얘가 평행하구나, 얘가 평행하구나를 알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먼저 대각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각선을 쫙 그려보겠습니다. 자, 대각선을 그린 다음에 우리 그럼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씨디에이 이 삼각형을 바라볼 겁니다. 평행사변형은 대각선만 딱 그리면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생기는데 뭔가 둘이 되게 같을 것 같아. 우리 도형이 같다라는 걸 합동이라고 얘기하죠. 왠지 두 도형이 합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얘가 진짜 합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건데, 이게 또 어떤 내용이 숨어 있냐면 요렇게 생긴 평행사변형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평행사변형은 이 작업을 해도 다 똑같다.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대각선을 그렸는데 우리 이거 이거 평행하죠? 잘 보면 이거 이거 평행하고 선이 하나 쭉 지나갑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는 억각이 돼서 같습니다. 평행선이면 억각이 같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이 두 삼각형의 에이씨는 공통으로 있는 거 알죠? 우리 공통으로 있는 건 수학적으로 또 어떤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너무나 당연하게 같답니다. 그래서 에이씨는 공통변. 자, 공통변은 가장 강, 같다는 가장 강력한 그런 증거입니다. 그래서 에이씨는 공통변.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니까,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니까 또 이각하고 이각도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억각으로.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세 가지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두 쌍이 평행하기만 하면 이렇게 억각으로 같고 이렇게 억각으로 같고 공통변이 생겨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 에이에스에이. 그러니까 모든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하나 쫙 그리면 얘하고 얘하고 합동이 돼. 그리고 합동이 된다는 얘기는 뭐야? 어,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 어, 그런 얘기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더 살펴보면 따라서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대응변입니다. 얘네 둘이. 그래서 대응변의 길이가 언제나 같고 또 얘, 얘만 같은 게 아니라 또 이것도 대응변의 길이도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평행사변형은 우리 사실은 평행사변형 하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인 것만 일단 인정되는데 우리가 실제로 자세히 수학적으로 알아봤더니 음, 평행사변형은 언제나 두 쌍의 대변의 길이도 자동으로 같아지더라 하는 걸 우리가 지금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앞으로 평행사변형이야 하면 당연히 두 쌍의 대변은 평행한 거 당연한데 우리 앞으로 두 쌍의 대변의 길이도 당연히 같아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걸 설명했으니까, 이걸 증명했으니까. 증명이란 말은 교육과정에는 안 쓴다고 했죠? 그래서 이걸 설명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평행사변형이 대변의 길이만 같은 성질을 갖고 있느냐? 어, 아니면 두 번째 성질을 대각의 크기 같은 것도 요 그림을 이용해서 한번 어, 설명해 보라고 했습니다. 우리 대변의 길이 같은 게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성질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는 지금부터 두 번째 성질을 설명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인데, 자, 보면, 음, 자, 아까 그림이 뭐였습니까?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돼 있으면 우리 아까 이게 억각이니까, 아니 이게 평행선이니까 억각의 크기 같고 평행선이니까 억각의 크기 같다라는 얘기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가 에이비면 이, 여기도 B가 되고 다음 여기는 A가 됩니다. 근데 이거 한 가지만 얘기하면 A가 같고 B가 같을 때 이게 잘 보면 조금 이게 주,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A가 옥각으로 같습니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가끔 뭐 서술형 답안 쓸 때 이게 평행하니까 B가 같다 이러면 틀린 겁니다. 다시 그래서 이게 평행하니까 A가 같고 에이디하고 비씨가 평행하니까 잘 보면 B와 B가 같은 겁니다. 어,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쓰면 안 됩니다. 잘 봐서 어, 뭐가 평행하니까 뭐가 같은지 정확하게 설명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이 두 삼각형에서 사실 두 각이 같아집니다. 우리 두 삼각형에서 두 각이 같으면 또 어떤 성질이 있었나요? 두 삼각형에서 두 각 같으면 언제나 나머지 각은 같아진다 뭐 라는 게 있죠? 어, 그래서 이 각과 이 각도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두 삼각형에서 두 각이 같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잘 보면 A각이 뭐가 됩니까? A 더하기 B. C각은 뭐가 돼? C각도 A 더하기 B. 그래서 대각이 크기 같아. 그 다음 아까 두 개가 이게 같으니까 이것도 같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각 B하고 각 B도 같아. 어, 이게 뭐야? 평행사변형은 자, 시작은 평행으로 시작했는데 아까 첫 번째 설명 대변의 길이도 자동으로 언제나 같아졌는데 이건 대변의 길이뿐 아니라 두 쌍의 대각의 크기도 언제나 자동으로 같아집니다. 평행사변형은. 그래서 이걸 평행사변형의 우리 두 번째 성질이라고 해. 평행사변형이면 언제나 대각도 무조건 같아져. 알겠습니까? 두 번째 성질입니다. 자, 이거 뭐 자세하게 쓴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일 번. 자, 문제 일 번을 통해서 우리 세 번째 성질을 공부할 겁니다. 세 번째 성질은 또 뭐가 있느냐? 자, 요거를 설명한 다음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두 개의 대각선을 그려. 그 다음에 요 파란색 삼각형과 이쪽 파란색 삼각형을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 자, 우리 참고로 어, 이런 얘기 지난 시간에도 한 적이 있는데 이미 바로 위에서 설명된 것들은 그냥 결과만 갖다 쓰는 거지 그 비슷한 내용이 나온다고 그 위에 설명한 걸 또 설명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수학은, 수학은 이렇습니다. 계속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이전에 설명한 거는 그냥 결과를 또 갖다 쓰고 다음 설명을 하고 또 다음 설명할 건 이전 갖다 쓰-, 이전에 설명한 걸 결과만 갖다 쓰는 겁니다. 이게 수학입니다. 그래서 수학은 계속 발전하는 거고 문명도 계속 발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너무 거창한 얘기했나요? <laughs> 음, 그러면 우리 한번 봅시다. 음. 자, 삼각형 에이비오와 삼각형 씨디오에서 음, 삼각형 씨디오에서 자, 우리 음, 지금 이 그림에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문제가 요거 아예 같다라고 이미 뭐 알려줬습니다. 이게. 예, 예.
이 그림. 근데 뭐 우리 같다라는 거 안 알려줘도 알 수 있죠? 우리 평행사변형은, 음, 어, 평행사변형은 평행하니까 당연히 엇각으로 같고 얘도 엇각으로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일단 평행사변형으로 시작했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증명하는데 평행사변형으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 평행사변형이니까 얘하고 얘. 아, 천천히 합시다. 이거 맞춰서. 자, 엇각으로 같고 그 다음에 또 에이비가 씨디하고 같습니다. 우리 지금 이 문제에서는 적어도 에이비하고 씨디하고 같다라는 걸 알려줬습니까? 안 알려줬습니까? 이 문제에서는 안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게 평행사변형이라는 말 하나로 이제는 대변의 길이 같다, 대각의 크기 같다라는 결과를 그냥 갖다 써도 됩니다. 우리가 다 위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에이비하고 씨디가 같다라는 걸 그냥 갖다 쓰는 겁니다. 아까 설명했으니까. 그래서 에이비하고 씨디도 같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엇각으로, 또 이번에도 에이비하고 씨디하고 평행하니까 엇각으로 같습니다. 이게 아까 요게 요거였습니다. 에이비오. 그래서 요것도 같고 요것도 같고 요것도 같습니다. 그러고 봤더니 두 삼각형이 뭐가 돼? 두 삼각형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 또 한 변과 양끝각이 같은. 그래서 두 삼각형이 또 이렇게 대각선 두 개를 그려서 만들어진 이 파란색 두 삼각형이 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 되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겠죠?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각이 같아. 이렇게 각이 같고. 그래서 얘하고 어, 점각하고 이게 만나는 교점, 요거하고 점각하고 만나는 교점, 요게 대응변인데 합동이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길이가 같습니다. 에이오하고 씨오하고 합동이니까 길이가 같은 거야. 또 합동이니까 이것도 길이가 같은 거야. 그래서 에이오, 씨오, 비오, 디오가 어, 이 두 개를 합동을 보이면 이게 같다라는 걸 우리가 설명한 건데, 이게 뭘 설명한 거야? 이게 잘 봤더니 어, 이거 이거 같다라는 얘기는 어, 대각선이 이등분된 거야. 근데 대각선이 이등분된 게 아니라 얘도 대각선이 또 얘만 아니라 얘도 대각선이 이등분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떤 분위기냐면 칼 두 자루를 막 싸워. 창, 창, 창 했는데 둘이 창 부딪혔어. 그랬더니 이쪽 칼도 정확하게 반토막 났고 이쪽 칼도 정확하게 반토막 난 겁니다. 두 칼의 길이는 다릅니다. 얘하고 얘는 다르지만 어쨌든 얘도 반토막, 얘도 반토막 나서 정확하게 반토막 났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수학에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서로 다른 것을 서로 서로 이등분하는 거야.
이, 얘가 얘를 반으로 잘랐고 얘도 얘를 반으로 잘랐어. 근데 이게 뭐야? 이 세상의 모든 평행사변형은 다시 <laughs> 이 세상의 모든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있다. 이런 중요한 성질도 우리가 함께 알게 된 겁니다. 이게 세 번째 성질입니다. 자, 오늘 평행사변형의 성질 세 가지 공부한다고 했죠? 자, 중요한 성질 세 가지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음, 자, 그러면 음, 평행사변형의 성질 세 가지를 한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면 일단은 두 쌍의 대변은 평행한 거야. 얘는 평행사변형의 무슨 성질이 아니라 기본적인, 음, 기본적인 원래 수학에서 이걸 정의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거야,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그 성질은 뭐냐? 이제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평행사변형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다음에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게 성질 세 가지라고 해. 아까 얘기한 대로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성질이 아니라 그냥 그 자체야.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나라는 사람이 있어. 나라는 사람이 있으면 내 이름은 그냥 나야. 그 다음에 나, 나는 또 뭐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 어떤 직업을 갖고 있다, 뭘, 뭐 취미를 갖고 있다. 이건 내 성질이야. 어. 근데 나라는 이름이 내 성질은 아닌 거야. 그냥 나라는 이름은 수학에서는 원래는 뭐 정의라고 하는데 어, 그런 용어들이 <laughs> 요즘은 다 중학교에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평행사변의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그냥 아주 기본적인 거라 성질이라고 또 부르지는 않습니다. 어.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평행사변형 다섯 글자 안에 엄청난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평행사변형이라고 다섯 글자만 해주면 우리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고 대각의 크기 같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는 것까지 다 알고 그냥 문제를 풀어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 어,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엑스와이 값을 각각 구하여라. 평행사변형이면 어, 대변의 길이 같아. 엑스 십, 와이 칠. 그냥 이렇게 답을 하는 거야. 이거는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또 뭐야? 어, 대각의 크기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면 여기 백이야. 어, 근데 여기는 모르잖아요. 우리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또 어떤 게 있냐면 한 각만 알면 나머지 네 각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왜냐? 마주보는 각은 똑같아야 돼. 그 다음에 둘씩 똑같고 둘씩 똑같으니까 어떤 또 평행사변형의 대, 음, 각의 성질이 있냐면 요렇게 하나씩만 더하면 백팔십 도 돼야 돼. 근데 이게 요렇게 더한 거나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니까 요렇게 더한 거나 똑같습니다. 요렇게 더해도 백팔십 도, 요렇게 더해도 백팔십 도. 이게 평행사변형 네 각의 성질입니다. 그래서 x는 백 도 더해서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여기는 팔십 도. 여기가 팔십이 돼야지 팔십, 팔십, 백, 백 돼야지 네 개가 더하면 삼백육십 도 됩니다. 두 개씩 같으니까 하나씩 더하면 백팔십 도다. 자, 이거 알 수 있죠?
자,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 자, 에이씨와 비디의 교점을 이렇게 할 때, 어, 다음을 구하세요라는 게 있죠. 오씨의 길이 먼저 구하보자. 오씨. 자, 이거 큰 그림이, 어이구, 없네. 자, 오씨의 길이는, 요 길이는 우리 두 대각선, 평행사변형이라는 말 안에 성질 세 번째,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한다는 말 있죠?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 아까 살짝 튀어나왔었죠? <laughs> 급하게도 왜 튀어나와? <laughs> 자, 그 다음 오비의 길이. 자, 오비의 길인데 오비의 길이야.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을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또 같아. 얘하고 얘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사실은 얘하고 얘하고 착각하지 마세요. 이게 이등분 되니까 십사가 이등분 돼서 여기는 칠이 됩니다. 가끔은 얘하고 얘하고는 무슨 관계 있나요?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이거 평행사변형이 생김새에 따라 달라. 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이 이등분 서로 그냥 자기가 이등분하고 여기도 자기가 이등분하는 겁니다. 자, 우리 거의 다 공부 다 했습니다. 이게 나오면 거의 마무리 단계죠? 자, 생각을 나누는 의사소통. 자, 다음 그림을 보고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 에이씨와 비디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삼각형 오에이디와 삼각형 오비씨의 넓이의 합은 음, 전체 사각형 넓이의 반인 것을 설명해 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그림입니다. 이런 그림인데 요 삼각형이 과 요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전체 사각형 넓이의 반이 된대. 반이 될 거는 같죠. 될 거는 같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음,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 음, 그러면 자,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뭘로 설명하냐? 음, 뭘로 설명하냐면 대각선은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한다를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노란 것과 초록색이 노란색과 초록색이 길이가 같은 걸 인정할 수 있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니까. 자, 그러면 요거 요거 한번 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 왜냐? 요 삼각형의 수직 높이는 요거고, 사실은 요 삼각형, 이게 지금 현재 둔각 삼각형처럼 보이는데 요 삼각형의 수직 높이도 넓이 구할 때는 요 높이를 씁니다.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요 삼각형의 넓이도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근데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니까 당연히 이 하얀색하고 이 분홍색하고 넓이가 똑같겠죠? 밑변과 높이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위쪽에서 어, 요 분홍색은 음, 이, 이거 넓이의 반이 돼.
그 다음 또 아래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에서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으니까, 자, 요거의 요 삼각형, 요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또 요 하얀색 넓이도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얘하고 얘하고 길이 같아. 그러니까 이 아래쪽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이거 넓이가 반. 또 요, 요쪽 삼각형에서 넓이가 이거의 반. 그러니까 여기서 반, 여기서 반이니까 전체의 반이 되겠죠? 어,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이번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자기소개. 나는 평행사변형이야 라고 하면 이거는 두 쌍이 평행하다는 얘기야. 이거는 성질은 아니랬어. 그냥 아예 기본적인 음, 그 자, 존재 자체야. 평행사변형은 그냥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건 존재 자체야. 이걸 수학에서 정의라고 하면 편한데 이 용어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좀 불편하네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엔 이제 성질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거? 평행사변형이면 무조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져. 그 다음 평행사변형이면, 평행사변형이면 무조건 대각의 크기도 같아져. 그 다음 평행사변형이면 무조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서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지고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져. 이 길이는 관계가 없어. 알겠습니까? 어, 오늘 어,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요한 거 세 가지 공부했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